DAXA의 입장문을 읽어보자. 일단 지금 할 얘기들은 지극히 개인적인 잡소리이므로 마음에 담아두지도 말고 투자에 참고하지도 마세요. 자, 그럼 읽어보아요. 첫 번째 문단. DAXA는 2월부터 이런저런 코인들을 유의 종목 지정하고 거래 지원 종료 등 투자자 보호 필요에 의해 공동 대응을 진행해왔다는 내용이네요. 우리는 놀지 않고 이런저런 위험해 보이는 코인들을 상폐시켜왔다는 내용인가 봐. 그런 일 해왔다고 하네요. 두 번째 문단. 위믹스 측이랑 29일 동안 총 16차례의 소명을 거쳤다고 하네요. 그래, 많이 소명을 했다고 하네. 이건 양쪽 공통적인 입장이므로 패스. 세 번째 문단. 회원사 모두가 각사의 기준에 따라 거래 지원 종료라는 동일한 결론에 도달하였고 일시를 정하여 시장에 알리게 되었다고 하네요. 응? 각사의 기준? 유통 계획을 알고 있는 건 업비트 혼자였는데 업비트를 제외한 다른 거래소들이 상장 폐지를 한 기준은 뭐지? 이건 업비트를 제외한 다른 거래소 각각의 상폐 사유와 입장을 들어봐야 하는 거네. DAXA는 자문기구지 상폐의 결정은 결국 각 거래소들이 각자 알아서 하는 것이니까. 거래소들은 DAXA라는 자문기구에서 자문을 들을 뿐 상폐 결정은 각자가 알아서 결정하는 거거든요. 뭐, 그래, 업비트가 유통계획을 다른 거래소들에게 보여줘서 서로 계획량을 알게 되었고 그걸로 상폐를 한다고 쳐. 그런데 동일한 결론에 도달했다고 써있는데 기사들에 따르면 두 곳 찬성, 한 곳 유의연장, 두 곳 기권이라고 하던데 이건 거래소마다 의견이 다른 거잖아. 5표 중 찬성이 반대 1, 기권이 2면 동일한 결론에 도달한 거야? DAXA 규정에서 동일한 결론 이라는 단어의 정의부터 만들어야겠네. 네 번째 문단. 위믹스 측은 충분한 소명을 하지 못하였고 훼손된 신뢰를 회복하지 못하였다고 하네요. 소명이 충분하지 못했다면 어떤 부분이 충분하지 못했는지를 알려줘야 투자자들이 납득을 하지. DAXA가 소명 자료에 대해 충분하지 못한 사유를 당당하게 공개하면 그 누가 DAXA를 욕하겠어. 이건 DAXA 스스로도 답답하겠다. 이런 이런 부분이 부족해서 상폐시켰어요 하면 될걸 뭐하러 욕먹고 있는지. 공개 안 하면 꼭 공개 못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잖아.
충분하지 못했다는 소명 자료에 대해 구체적인 내용을 공개하면 투자자들도 납득해줄 것 같아. 그러니까 욕 그만 먹고 공개하고 당당한 DAXA 되자. 그리고 다음, 위믹스 측은 훼손된 신뢰를 회복하지 못하였다라고 하네. 대상이 누구야? 투자자와의 신뢰야? DAXA와의 신뢰야? 기본적인 문장 구성도 안 되어 있네. 이거 누가 쓴 거니? 다시 써와. 사주 줄게. 아, 뭘 틀렸는지 말해주면 안 되는데 뭘 틀렸는지 말해버렸네. 어쨌든 두 가지 다 생각해보자. 첫째, 신뢰를 잃은 대상이 투자자라고 하자. 그걸 왜 DAXA가 판단해? 투자자가 위믹스한테 신뢰가 떨어졌다면 각자 판단으로 투자금을 빼는 걸로 결과를 보여주면 되지. DAXA가 뭔데 투자자의 신뢰도를 측정하냐? 크크크. 투자자의 신뢰도를 측정한 근거는 또 뭐야? 그리고 둘째, 신뢰를 잃은 대상이 DAXA라고 하자. 그럼 위믹스 측 대표가 한 말이 맞는 거였어? 아무런 증거도 없이 DAXA가 주관적으로 판단하기에 신뢰가 없으면 너 상폐. 그런 거야? 신뢰가 없다는 말의 근거를 보여줘야 납득이 되지. 근거가 있어야 투자자들이 아, DAXA가 위믹스 측으로부터 신뢰를 잃었다는 게 이런 뜻이구나 하지. 그냥 대뜸 이유도 없이 너 신뢰도가 없어 해버리면 그걸 누가 이해하냐? 다섯 번째 문단. 투자자 보호를 위해 상폐했다? 어떤 부분이 보호인 거야? 그냥 위믹스 투자자 죽이기로 밖에 안 보이는데? 여섯째 문단. 우리는 계속 이런 일을 할 것이다. 헐. 코인 당장 빼. 언제 갑자기 너가 가진 코인이 DAXA 마음에 안 들어서 유의 지정당하고 소명을 아무리 잘해도 상폐당할 수 있어. 그리고 다음. 응? 이게 끝이야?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고 아무런 구체적인 근거가 없네. 난 입장문이라고 해서 원 좀 구체적인 사유에 대한 설명이 좀 있을까 싶었는데 그냥 수필 써놓은 느낌이네. 아쉽당. 너무나 어설펐던 상폐 공시랑 크게 다른 게 없네. 아무 의미 없는 입장문 잘 봤어요. 내가 느낀 건 더도 아니고 덜도 아니고 그냥 생각했던 그 정도구나 라는 생각이네요. 사주 줄 테니 입장문 다시 써오세요. 받아보고 마음에 안 들면 퇴출입니다.